大家好, 중국어 알아서 톡톡 터지는 중알톡 티비 톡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고사성어를 배우면서요, 이것을 어떻게 중국어로 표현하는지 알아볼 거고요. 이 고사성어가 일상 회화에서는 또 어떻게 쓰여지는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大家准备好了吗? 네, 준비되셨어요? 네, 好，开始.
Check.
자, 大家看看图片. 자, 여러분 사진을 한번 봐보세요. 네, 어떤 것이 있죠? 네, 맞습니다. 우물과요. 그리고 개구리가 나오네요. 자, 우물과 개구리가 나오는 고사성어가 되겠습니다. 자, 우물과 개구리를 생각하면 어떤 고사성어가 생각나세요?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우물안 개구리라는 고사성어를 알고 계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요. 그렇지만 중국어로는 또 어떻게 얘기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아, 이걸 처음 보는 또 학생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한자를 통해서 한번 저희가 의미를 파악하고요. 이것을 중국어로는 또 어떻게 표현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정은요, 우물을 뜻해요. 그래서 우물 정자를요, 중국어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징, 한 번 더, 징. 네, 삼성이라서 내려갔다 올라옵니다. 징, 아, 그렇구나. 아, 요런 느낌이에요. 징, 한 번 더, 징. 그리고 바닥 저가 있네요. 그쵸? 바닥 저를요, 중국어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띠, 한 번 더, 띠. 네, 그래서 징디라고 하면요, 우물 바닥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징디, 한 번 더, 징디. 네, 이렇게 발음을 하고요. 그리고 갈지자가 있네요. 자, 갈지자는요, 음, 쯔라는 발음이 나요. 근데 이 쯔라는 중국어, 이 혀를 마는 발음을 하기 위해서는요, 쯔쯔쯔, 혀를 찰 때 그 쯔라는 발음을요, 하시다가 혀를 살짝 이렇게 천장에 닿을 듯 말 듯하게 어, 말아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쯔, 한 번 더, 쯔, 네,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쯔, 한 번 더, 쯔, 네, 非常好, 너무너무 잘하셨고요. 그리고 개구리를 의미하는 와는요, 중국어도 같아요. 그래서 와, 한 번 더, 와, 높고 길게요. 그래서 쯔와 한번 연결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징디쯔와, 징디쯔와, 한 번 더, 징디쯔와.
와, 정저지와라고 음을 얘기할 수 있겠고요. 풀이를 해보자면 우물 안에, 우물 속이니까요. 우물 안에 개구리라는 뜻입니다.
Check.
자, 여러분, 우물 안에서, 우물 바닥에서 바라보는 세상은 어떤가요? 네, 우물만큼의 크기로 비춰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井底之蛙, 네, 우물 안 개구리라는 표현은요, 이렇게 식견이 좁거나 시야가 좁은 사람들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井底之蛙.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井底之蛙. 네, 잘하셨어요. 일상 회화에서 이 고사성어가 어떻게 쓰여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예! 먼저 첫 번째 문장. 其实我们班也有很多井底之蛙. 네. 其实 사실은 我们班 우리 반에는요. 우리 반이 我们班이에요. 자, 반이라는 게班이라는 거 비슷하죠? 소리가. 也有 얘는 뭐뭐 또한 역시 有 있을 유라서 있습니다. 네, 我们班也有我们班也有 네, 우리 반에도 있어요. 很多很多 아주 많은, 네, 아주 많다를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주는 很 그리고 많다 多라고 해요. 그래서 아주 많다, 很多 아주 많은 것을 얘기합니다. 아주 많은 것을 很多라고 해요. 그래서 很多很多 그리고 井底之蛙井底之蛙 네, 우물 안 개구리죠. 그래서 우리 반에 사실은 아주 많은 식견이 좁은 학생들이 있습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할게요. 其实其实我们班我们班也有也有很多很多井底之蛙井底之蛙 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其实我们班也有很多井底之蛙。其实我们班也有很多井底之蛙。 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두 번째 문장. 우물 안 개구리처럼 굴지 마. 네, 别像井底之蛙。别像井底之蛙. 네, 别 뭐뭐 하지 마. 别 네, 뭐뭐 하지 마라는 뜻이고요. 像 뭐뭐와 같다, 뭐뭐 같이 굴다, 뭐뭐 같다라는 표현이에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像 한 번 더 像. 네, 그러면 别像井底之蛙 우물 안 개구리처럼 굴지 마.
别像井底之蛙. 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표현까지 익혀봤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어, 저는 첫 번째 문장이면 고사성어 하나면 족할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요, 고사성어 하나만 井底之蛙 해보시고요. 그리고 저는 예문 표현까지 소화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라는 분은요, 예문, 첫 번째 예문이나 두 번째 예문 중에서 선택을 하셔서 가져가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저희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고사성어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大家辛苦了，再见。